쪽으로 가셔서 이제 오늘 구역분들이 좀 못 참석하신 분들은 이제 다음번에는 그 자리가 더 많이 채워질 수 있도록. <laughs> 어, 네, 네, 구역 이제 우리 권사님. <laughs> 네. 오늘은 예배 어, 찬양하고 우리 기도까지 하고 좀 이따 기도할 때 마이크를 조금만 마이크, 네. 네. 기도까지 하고 이제 안내 받고 저희들 이제 구역장님들하고 지난번에 했던처럼 각각 그 구역으로 그, 그 지난번에 갔던 구역방 아시죠? 그 구역방으로 다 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라 우리가 지금 우리가 우리 두 가지를 연결해서 드리는데요. 하나님의 성전 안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서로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서로 얼굴을 한번 보시고 우리 이 시간 이 찬양을 아주 기쁘고 즐겁게 신나게 우리 찬양으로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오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우리 다시 드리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오라 우리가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도를 배우고 주님의 길로 행하리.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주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우리 옆에 계시는 분들 우리 손 한번 이렇게 얹으면서 찬양 드립니다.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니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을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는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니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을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한 번 더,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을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잘 아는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너무 잘 알죠. 이게 아주 느린 곡이에요. 그런데 템포를 조금 빠르게 해서 우리 감사하여 깨닫지 못했는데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전부 다요, 서로 축복하는 송이에요. 계속 끝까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는 분들 또 나를 축복해도 되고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축복하십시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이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우리 다시 드릴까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을 좀 보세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나하고 함께 예배드려서 너무 고마워. 너무 좋아. 너무 감사해. 서로 이렇게 얼굴을 보면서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태초부터 사랑하십니다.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옆에 있는 분들을 축복해 보세요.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당신은 사랑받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아멘, 아멘. 네. 아, 권사님들 얼굴이 얼마나 밝은지 몰라요. 우리 장로님들도 그렇고요. 여기서 앞에서 보면요, 해 같아요. 얼마나 밝은지 몰라요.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이 시간에는요, 형제의 모습 속에서 참 오래전에 불렀던 찬양이에요. 그래서 형제의 모습, 또한 자매의 모습, 그리고 우리 모임 중에 이렇게 가사가 세 번 바꿔서 앞에 부분만 바꿔서 아주 간단한 거예요. 한번 불러볼까요? 이것도 축복이에요. 형제의 모습 속에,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옆에 형제분, 남자분들한테 한번 손으로 들어보세요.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다시요, 형제의, 계속 형제를 바라보세요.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이번에는 자매로 해볼까요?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자매들에게 이제 손을 우리 남자분들이 얹어주셔야 돼요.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자매 계속합니다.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영광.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 손을 높이 올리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의 영광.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하며 섬기리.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요, 이건 진짜 마지막 축복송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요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를 이 자리에 부르셨습니다. 아멘입니까? 부르신 여러분들은요 모두 행복하신 분이십니다. 그 행복함을 우리가 축복하며, 축복은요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축복권입니다. 그 축복을요 우리가요 아멘하고 화답하며 주님 앞에 나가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우리 축복송을 부르고요. 그리고 오늘 이태원 집사님이 다음 주에 와요. 오는데 오늘 광고가 나갔어요. 그래서 이 찬양을 이태원 집사님한테 어, 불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전체 <laughs> 본인이 연주해서 쉽지는 않지만 전체 같이 우리가 이 축복송을 부르고 마지막에는 이태원 집사님한테 손을 얹고 모두 이 찬양을 어릴부터 이 제단에서 있었습니다. 분명히 다시 돌아올 거예요. 많은 걸 배워서 올 거예요. 그래서 많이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손을 전부 다들 저를 축복해도 돼요. 나를.
때로는
너희 앞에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이번에는요, 우리 구역장님들 한번 일어나 보실래요? 지역장님들하고 계속 불러주세요. 지역장님들하고 구역장님들 일어나셔서요, 우리 이분들을 위해서 축복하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세요. 우리 이분들, 네, 각 구역원님들은요, 이분들한테 손 얹으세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우리 옆에 이태원 집사님한테 갑니다. 때로는 다시 드리겠습니다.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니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우리 마지막으로 너는 택한 족속이야. 너는 택한 전체에게 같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아멘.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은 저희들을 하나님이 부르시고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러나 저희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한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영을 따라 살아야 질 때 한데 저희들은 늘 육을 따라 우리의 마음대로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 죄인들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다시 한번 저희들에게 새 힘과 용기와 믿음을 주셔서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하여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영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귀한 진성교회를 세우시고 지금까지 주의 일을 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곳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각자의 달란트를 따라 귀한 직분들을 주셨사오니 믿음으로 그 직분을 잘 감당하는 선한 청지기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또 이렇게 구역 예배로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십이 구역을 세우시고 하나님 귀한 하나님 구역장들을 세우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와 같이 귀한 십이 구역장들이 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무릎 꿇으며 구역 식구들을 위하여 사명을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혀주셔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일 구역부터 십이 구역까지 다 부흥되게 하시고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고 지치고 고나여 영육간에 나오지 못한 영혼들이 구역장들을 통하여 힘을 얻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자로 세움을 받을 수 있는 구약, 귀한 구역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진성교회 또 하나님이여 영육간에 힘들고 지치고 병들어 고통당하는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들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죽은 나사로도 살리신 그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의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회복시켜 주셔서 성도들의 약한 부분을 온 성도들이 기도할 때마다 그 곳에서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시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도들의 가정가정 심령 심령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병든 영혼들이, 육신의 약한 영혼들이 행여나 조금이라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생명의 주관자, 주관자 되시는 우리 주님이 찾아가시고 심방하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하나님 기적이 일어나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기도의 제목들마다 다 응답되어서 모일 때마다 하나님이여 서로 간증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귀한 예배의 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흩어져서 예배 드릴 때에 주의 영이 함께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예배 친교의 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구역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찬양했고 기도했고 이제 구역별로 모이셔서 이제 서로 교제하고 말씀 읽고 말씀 나누고 기도하고 하는 시간들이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계속적으로 장소를 구역별로 모여서 이동하는 것이니까 그거 잘 유념해 주시고 구역 예배를 한번 잘 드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축복의 찬양이 너무 좋았어요. 정말로 우리가 다들 집에 가족이 있지만 구역이 또 우리에게 또 하나의 가족인데 정말로 구역 안에서 또 가족이 주는 것보다 또 새로운 또 위로를 얻고 같이 기도하고 힘을 얻고 소망을 갖는 복된 구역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예배를 마치는데 예배를 마치는데 구역별로 자유롭게 하시는데 세 시 십오 분에 차량 운행을 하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전체 맞춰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구역장님들의 인솔에 따라져서 우리 앞뒤 좌우로 아래 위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합니다. 예. 예. 구역장님들 따라가세요. 예, 예. 음. 구역장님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지난번 했던 거와 거의 장소는 동일합니다. 예. 음. 음. 예. 음. 예, 구역별로 구역장님들 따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음.